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스키투어 아놀드입니다. 오늘은 스키장 소개입니다. 일흔네 번째 스키장 소개 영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스키장은 아오모리에 있는 아오모리 스프링입니다. 여기는 아오모리 지역으로 스키를 가면 반드시 들리는 스키장입니다. 우리나라에서도 스키투어 상품이 많이 있고 공항에서 접근성이 좋아가지고요. 꽤 많은 한국인들이 방문하고 좋아하는 그런 곳입니다. 저도 개인적으로 매우 좋아하는 스키장인데 아오모리 지역을 다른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도쿄에서 가기 정말 멀어가지고 일본에 있을 때도 그렇고 한국에 와서도 한 두세 번 정도 다녀온 곳입니다. 그래서 다음 시즌 도호쿠 방문 계획에 넣어서 반드시 다녀올 계획입니다. 정식 명칭은요, 아오모리 스프링 리조트입니다. 보통 통상적으로 아오모리 스프링구라고 불렸는데 뭐 그런 소리 들었을 때 이게 뭐지? 무-, 무슨 스핑크스 뭐 새로 생겼나 그랬는데 <laughs> 그게 아니고 봄 의미하는 스프링이더라고요. 이게 원래 스-, 스키장 이름이 바뀌었어요. 이 스프링을 스프링구라고 이렇게 부르는 게 이게 일본에서 보면은 영어를 일본어로 표현하면 좀 어렵잖아요. 그래서 그걸 와세에이구라고 하는데 이게 우리식으로 보면은 콩글리시 같은 겁니다. 그래서 그냥 스프링구 이렇게 들립니다. 그냥 영어로는 아오모리 스프링 리조트고요. 일본어로는 아오모리 스프링구, 아, 스키가 들어있네. 스키 리조트입니다. 여기 이름이 <laughs> 바뀐 건데 지금 아오모리 스프링은 우리나라에서 만든 이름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연혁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면은 여기 원래 세이부그룹에서 천구백팔십구 년도에 아즈가사라고 스키장으로 개장을 했는데 버블 경제 시절에 매각되어 가지고요. 이천십 년도 유월 달에 여기 보면 한국 케이아이씨씨 투자그룹에 인수되었다고 나와져 있습니다. 그랬다가 다시 싱가포르 투자회사로 넘어가서 지금까지 운영 중이라고 합니다. 여기 등장하는 케이아이씨씨는 이게 아마 사모펀드였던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 쪽에는 전혀 정보가 없고요. 일본 쪽에 인수 관련 정보만 딱 한 건 있어가지고요. 정확한 정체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지금은 싱가포르 자본이라고 나오고요. 미국 자본이라고도 나오고 여기 대표이사가 케빈 첸이라고 하는데 아마도 중국 계열인 것 같습니다. 자세한 정보를 찾을 수가 없고요. 하여튼 이천십 년부터 지금까지 쭉 잘 운영하고 있으니까 스키어 입장에서는 다행입니다. 위치는 아오모리 서쪽입니다.
여기 이와키산이라고 꽤 큰 산이 있는데 산의 북사면에서 위치하고 있습니다. 여기가 이제 우리 쪽 동해죠. 동해에서 만들어진 눈구름이 산에 걸리면서 눈을 뿌리는 지역입니다. 바다에서 매우 가까운 편이라서요. 살짝 무거운 습설이 내리는 편입니다. 여기 정상에 올라가시면요, 이쪽으로 바다가 멋지게 조망됩니다. 위도는 사십 점 사일 도인데 북한의 함흥 위에 김책시 정도 됩니다. 일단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にせんにじゅうさんねんにがつのはつか、えー、目の前で。
まあ、ここから先はね、結構乾きなんで、
ごじゅっセンチで山頂の積。はい、今、青森スプリングスキーリゾートのサシですし、
예전 영상은 구려서 유튜브 영상을 참조했는데 다음번에 다녀오면 변경하도록 하겠습니다. 정상은 이렇게 두 곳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휘팍에 불세마라고 몽블랑처럼 두 곳이 따로 있습니다. 여기 우측이 더 높은 곳인데 올라가시면은 이렇게 정상에 곤도라 내리시면은요, 이렇게 동해바다가 멋지게 쫙 보입니다. 글쎄 여기는 매번 날씨가 <laughs> 좋아서 그런지 항상 이런 조망을 봤던 것 같아요. 곤도라에서 내려가지고 오른쪽으로 내려가는 곳이고 저 왼쪽으로 내려가는 곳이 있는데 여기죠. 여기서 이렇게 내려오는 이곳이고요. 왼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면 이렇게 내려오셔가지고 여기서 갈림길이 갈라집니다. 여기가 바로 여기예요. 여기가 블랙 다이아몬드잖아요. 여기가 급사면인데 여기도 또 멋지게 조망되는, 여긴 아오모리가 아니고요. 스키장 아래쪽에 평원에 있는 고쇼가라는 도시예요. 보시고 이쪽으로 나가시는 게 맞습니다. 여기 완전 급사면에다가 비정설 사면인데요. 파우더 내리면 신나게 내려갈 수 있는데 평소에는 안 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게 사람들이 타가지고 만들어진 부정기 모글이 가득합니다, 여기. 그리고 이쪽 반대쪽 정상으로 올라가시면은 우리 휘팍에 몽블랑 쪽에 디지가 있잖아요. 여기도 디지예요. <laughs> 여기 디지 코스인데 여기서 바라보이는 정상이 이런 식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여기 경사도가 꽤 세가지고요. 눈 많이 내리는 파우더 데이에 가면은요, 이런 사진 찍을 수 있습니다. 슬로프를 말씀드리면은 여기는 초중고백의 천국입니다. 그냥 어디든지 다 가셔도 됩니다. 여기 블랙 다이아몬드라고 되어 있는데 두 군데 빼고는 여기라고 하더라도 대부분 이렇게 내려오시다가 이렇게 우회하는 길이 있어요. 그래서 일행하고 같이 가더라도 어, 그래 너 여기 내려가 나 일로 갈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오셔가지고 만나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함께 다니는데 전혀 불편함 없습니다.
그리고 정상 여기까지 올라가는 건 곤도라가 유일한데요. 여기 가끔씩 밀리기도 하거든요. 아침에 가면은. 그렇지 않고 다른 때는 무난하기 때문에 그냥 올라가시면 되고요. 아니면은 아침에는 많이 밀려 있으면 여기서요, 그냥 이렇게 가셔가지고 리프트 타고 올라가서 이쪽 타시고 다시 또 리프트 타고 이렇게 해서 이쪽 리프트 타고 올라가셔가지고 다시 리프트 타고 이쪽 지역 타시고, 여기 위쪽은요 주말에도 거의 밀리는 경우 없습니다. 백컨트리는요, 여기 슬로프 밖으로 완전히 나가는 백컨트리는 없습니다. 곤돌라 타고 올라가다 이쪽에서 이렇게 보면은요, 서양 애들이 가끔씩 일로 막 내려가요. 내려가는 애들도 있고요. 또 이쪽으로 올라가는 애들이 있어요. 여기 계곡이 엄청나거든요. 이거 그리고 또 넘는다고 치더라도 이쪽도 계곡이 있고 이쪽으로 빠져나오는 것도 어렵고 해가지고요. 이게 바보짓입니다. 바보짓. 일로 가지 마시고요. 그냥 여기보다 이런 데 다니셔도 똑같습니다. 똑같아요. 그냥 여기 형광색으로 칠해져 있는 데 있잖아요. 이런 데 들어가시면 나무도 상대적으로 듬성듬성하고요. 파우더데이 올라가시면은요, 많은 사람이 올라간 것 같은데도 오전 내내 신설이 남아 있습니다. 정말 재미있게 달릴 수 있어요. 실사를 보시면요, 이렇게 비발디를 넣어보시면 한 개, 두 개 조금 더 크죠? 항상 갈 때마다 용평과, 아, 용평하고 한번 비교를 해볼까요? 잠시만요. 네, 이렇게 용평을 다시 그려가지고 넣어봤는데 용평이 오 거의 똑같네요. 제가 갈 때마다 여기 어, 일본 용평이다 막 그러면서 다녔거든요. 아오모리 용평 막 이러면서 다녔는데 진짜 용평 같네. 접근성은요, 아오모리 공항에서 사십이 점 육 킬로미터 오십이 분 되죠. 신칸센 신아오모리역에서는 오십팔 분 걸리네요. 숙소는 바로 스키장 밑에 호텔이 꽤 좋아 보이는데 저는 온천만 이용해보고 여기 잡은 적은 없습니다. 홈페이지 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숙소를 여기가 스키장인데 스키장에서 좀 내려오시면 시내가 여기 스가루시도 있고요, 고쇼가와라시도 있고요. 요 아래 내려가시면은요, 히로사키라고 있는데 저는 이제 주로 거기서 머무르는 편인데 거기서 머무르면 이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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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해서 한 시간 안쪽으로 스키장 한 다섯 곳 정도 다닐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저는 거기에 머무르는 편입니다. 여기 이런 데도 숙소 굉장히 많습니다. 주차는 뭐 아무 쪽에 주차해도 무방합니다. 뭐 스키인 하시는데 살짝 걸어가긴 하는데 걸어가서 올라가서 다시 내려올 때 이쪽으로 내려오든지 이쪽으로 내려오든지 하시면 되니까 전혀 불편함 없습니다. 화장실인데요. 아, 이게 우리나라는 스키장 이용하면서 화장실 때문에 불편한 거 거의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스키장 소개 영상에서 꼭 화장실을 다루는 이유가 가끔 일본은 슬로프 안쪽에 화장실 없는 곳이 굉장히 많아요. 살짝 이해하기 어렵죠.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위쪽에는 없고요. 베이스 쪽에만 있습니다. 그래서 위쪽에 올라가서 근무자한테 급하다고 하면요, 여기 숲으로 들어가서 싸라고 합니다. <laughs> 그래서 가보면 쌌어요. <laughs> 근무자 화장실이에요. 자연보호 때문에 안 만든다고 하는데 뭐죠? 온천은요, 여기 호텔의 온천 좋습니다. 전에는 한 천엔 했는데 홈페이지 보니까 지난 시즌 천오백 엔 받았더라고요. 갈만합니다.
티켓은요, 이십오 년에는 육천육백 엔 받았네요. 미리 구입하시면 오천 엔 살 수 있습니다. 식당은요, 호텔 위주로 운영되는 곳이라 호텔 쪽에 꽤 맛난 식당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는 한두 번 정도 먹어본 것 같은데 이게 스키 벗고 들어가기 살짝 부담돼가지고요. 그냥 뭐 간식 같은 거 챙겨서 먹고 일찍 나와서 시내에서 먹는 편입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단점이라고 하면요, 아, 여기 살짝 많이 <laughs> 용평 같습니다. 그루밍도 잘 되어져 있고요. 슬로프도 대부분 직선으로 쫙. 글쎄요, 개인적으로 한국 스키장 느낌이 물씬 풍깁니다. 한국 자본이 들어가서 변화시킨 건가요? 하여튼 뭐 그 정도가 단점이고요. 장점이라면요, 정말 편안한 스키장입니다. 그동안 제가 많은 일본 스키장 다녀봤잖아요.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스키장은 저도 살짝 부담되는 곳이 곳곳에 있어요. 그런데 이곳은요, 그렇지 않아요. 코스도 무난하고요. 트리 런을 들어가도 무난하고요. 투어 그룹이 다양한 수준으로 구성이 되더라도 같이 다닐 수 있기 때문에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물론 이런 데 있잖아요. 요런 데, 요런 데, 요런 데 트리 런 들어가시면요, 정말 짜릿하게 타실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금방 나와요. <laughs> 그럼 이곳 아오모리 스프링에서 즐거운 추억 만들어 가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응원하는 댓글은 정말 힘이 됩니다. 그런데요, 마음에 상처 주는 악플은 정중하게 사양해요. 은성이가 잉잉잉 하고 울어요.